지난 이야기. 터렛집을 발견한 저는 파라케라를 소환하고 총알을 뺐죠. 씨포로 터렛을 터뜨리고 입구도 터뜨리고 집 안으로 진입. 하지만 테리지노에게 죽고 기가노토에게 또 죽고 눈에는 눈, 기가에는 기가, 기가로 가볍게 기가를 처리. 기가 막히조잉. 그 중에 제일 기가 막힌 건 삼백오 렙 맥이었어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집 잘 터는 예쁜 누나예요. 오늘은 이벤트 날. 영상 중간중간 힌트를 보고 선물을 먼저 차지하세요. 그럼 저는 계속해서 집을 털어볼게요. 기가는 잡았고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테리지노가 입구를 막고 있네요. 입구를 막고 있는 공룡들은 모두 잡고 진입하겠습니다. 우와! 뺏겼던 아이템 모두 찾았어요. 너 오늘 반응이 없냐? 화살 표! 으, 온다! 오호, 다시 입구가 막혔어요. 우월 잠금으로 얼굴에 표! 가슴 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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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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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
표! 표! 우와! 오, 고작 원시 한 장으로 이렇게 버티다니? 적이지만 훌륭했다. 드디어 집 안으로 진입! 와, 이것들 보소. 세상 모르고 자고 있네. 잠이 오냐? 지금부터 아이템 수거를 시작하겠습니다. 포드 냉장고가 없는 거 보니 공룡을 냉장고에 보관? 기대되는데요? 하하하하, 냉장고에는 고기지. 금고에는 내구도 좋은 방어구가 있네요. 이거라도 가져가야지. 옆에 금고에는요? 와, 기가한테 들어있던 템이 전부였나봐요. 다른 인벤토리도 확인해 볼게요. 자원, 자원, 자원. 전부 자원뿐이었어요. 하지만 전 괜찮아요. 맥과 좋은 공룡들을 많이 얻었으니까요.
아이템은 아르젠에게 옮겨 싣고 집으로 고고! 다음날 그린오벨 주변 순찰 중. 어? 어라라, 방금 뭐가 보인 듯? 하라도 울어요. 아르젠의 가스백이라 뭔가 옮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왜 가만히 있지? 흐하! 성공 필승! 도망쳐도 소용없다! 앙! 앙! 뭐가 들어있을까요? 아무것도 없네. 그럼 가스백을 처리하러 가겠습니다. 나와! 만나! 어? 사람이 다시 돌아왔어요. 이제 빠르게 가스백을 처리하겠어요. 아참참. 그 전에 안전을 위해서 터렛을 설치하고요. 올 테면 와보라지. 아, 빨리 좀 죽어라. 칠 분 후. 빨리 좀 죽어라. 죽었당. 어! 기가노토 있고요.
내구도 좋은 방어구도 있어요. 이 정도면 쏠쏠한데요? 아마 이사 중이었나 본데 나한테 딱 걸렸네. 지금쯤 키보드에 샷건을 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미안 미안. 이 아이템은 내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은 아르젠에 옮겨 실어요. 그리고 집으로. 안녕!